안녕하세요. 숙명여대 심리치료대학원 놀이치료학과입니다. 요새 아이들과 어떻게 놀이하고 계세요? 이렇게 간단한 놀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여도 놀이를 하기 위해 적절한 지시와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고 제한을 설정하는 과정인데요. 이 시간을 통해 아이는 자신의 몸과 행동을 조절하는 것을 연습할 수 있고 즐겁게 양육자의 지시 따르는 것도 연습할 수 있답니다. 관계가 좋아지는 거는 보너스입니다. 준비물은 색 테이프입니다. 놀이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양육자께서 색 테이프로 바닥에 선을 그립니다. 처음에는 직선으로 시작하다가 점차 사다리 모양으로 변화를 줍니다. 그 선 사다리 위를 걸어봅니다. 송이야, 거실 매트 위에서 테이프로 길을 만들어서 가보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마음껏 붙여도 돼. 어? 우리가 놀이를 하기로 한 공간은 거실 매트잖아. 나는 벽에 붙이면 벽지가 망가질 수도 있어서 걱정돼. 성공했을 경우 머리에 작은 천인형이나 쿠션 등을 올려놓고 걸어봅니다. 오, 우리 송이 이걸 해냈네. 이번에는 머리 위에 송이가 얹어보고 싶은 물건을 얹어서 놀이해볼까? 유리컵은 떨어지면 깨질 수도 있어서 조금 걱정돼. 안전한 다른 물건을 찾아보도록 하자. 오늘은 선 따라 걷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설명을 할 수 있는 아이라면 양육자가 아이에게 간단히 방법을 알려주고 아이가 놀이를 설명하고 제안하는 방식으로 놀이를 따라간다면 아이의 주도성과 창의성을 자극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아이와의 놀이 시간이 즐거운 소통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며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